아, 진짜 커피 먹어.
또 찍는 거야 이제?
네. 오늘 열심히 찍어보겠어.
아, 우리 지금 일단 나가는 중이어가지고 이따 갈게.
안녕. 응. 오랜만이다.
아, 친구 아직 알지?
그러게, 오랜만이다.
아, 예.
근데 친구들 지금 줘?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오늘 별로 안 춥지 않아?
메뉴 보러 할까?
아, 한때는 엄청 춥더라.
아, 그럴 수 있.
어쩌다 이렇게 먼 곳까지 예약을 하셨대?
아, 제가 친구들 여기 왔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괜찮아가지고 얘기했다가.
괜찮아 보이는데 되게?
네.
그러니까.
밖에 되게 있어 보이잖아.
응, 좋아 보여.
이쪽은 처음이지, 마드리드.
어, 맞아.
A ver, Fanta, Coca-Cola, creo que y cerveza. 너 뭐 마셔?
응?
Cerveza tenemos Asahi.
나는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네.
일하시는 거예요?
저는 교환.
<laughs> 왜 내라 그래?
아, 교환학생이에요?
나 이 식당에서 일한다는 줄 알았어.
아, 아니, 아니요. 여기서 스페인에서 일하는 줄 알았어요.
습관적으로 그래서 이제. 아, 저는 이제 교환 학생이에요, 교환 학생.
교환학생? 아, 진짜?
이제 가야 좀 있으면.
아, 진짜?
뭘 올려? 방금 내가 얘기한 거?
아니요.
방금 대화 내용.
아, 이거 빼고 올려.
우리 한 15개 시켰잖아.
천천히 주겠지.
Sí, perdón.
바로?
원래?
같이 먹어요.
이건 공용으로 먹을게.
하라고. 이거 쓸 사람. 이거.
돌돌이? 어,
어, 저도 쓸래요.
이케아 거.
같이 쓰죠, 뭐.
아, 그래?
같이 쓰면 돼.
같이 쓸 수 있어?
응.
어, 필요하면 달라 그러면 돼.
이거 이제 한 장 쓰잖아 가지는데 아무튼 쓰고.
네네.
어, 지하자 좋은데?
여기 브랜드 거거든? 폴란드 거? 여기 거 폼 클렌징이야.
둘 다
내가
지하자 좋아.
폼클렌징이에요? 오, 좋아요.
그라나다에서 사가지고 담아오느라 여기 담았는데 이거 쓰고 이거 쓸 사람 테이프.
저도 이거 필요했어요. 기대형 가야 돼가지고.
여기서 열 수 있는 거냐? 선물 상자처럼 점 서 있어. 우와.
우와. 약간 할머니 집에 있는 그 쿠키 상자 같다.
사랑방송 맛있어?
어, 그런 거.
이거 어떻게 먹는 거냐면 이렇게 그냥 먹으면 이렇게 날아다녀.
개맛있어. 되게 고소해.
이렇게 여기 살짝 뜯어.
응. 응.
그리고 이렇게 뭉쳐.
아, 부셔야 돼?
뭉쳐. 뭉쳐 그리고 버터가 더.
아, 뭉쳐서 떡처럼 먹어?
아씨, 양치질 했는데.
여기 시골 아니야? 어.
또 뭐?
또, 글쎄. 아, 치즈 종류가 이렇게 많을 일이야?
이건 뭐예요?
치즈야? 우와, 브리치즈. 경상도야?
아, 전라도는 되다 되다 이래요. 아이고 되다.
디다. 디다가 어디 말이지?
저는 일하면서 먹어가지고 새우는 제 건 있어요.
새우가 진짜 크구나. 우리가 아는 새우랑 다르네.
Y al caer yo creo que la ha dado sin querer.
Es que no le hacía ni falta hacer la falta, quiero decir.
Simplemente con ponerse detrás.
Ya estaba.
Ya estaba.
Es que se tragaba el balón.
Escúchame, Paco, esa jugada en medio campo.
También, ¿verdad?
응. Entrada. 와, 산 있네. 오, 진짜요? 오, 대박.